제가 예전에 신문기사에서 읽은 내용인데요. 한 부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늦은 밤에 아내가 남편을 깨웁니다. 여보, 여보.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배가 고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비빔국수가 먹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남편을 깨웠어요. 그런데 이 아내는 국수를 끓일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식탁에 앉아서 남편을 쳐다봅니다. 빨리 끓이세요. 이런 눈빛으로 쳐다봅니다. <laughs> 어이없는 상황이지만 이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국수 한 그릇을 못 끓여주랴 이런 마음으로 이제 국수를 끓여서 아내에게 국수를 제공합니다. 자, 누가 보면 신혼부부의 풍경인 듯 보이지만 이 부부는 결혼 13년에 40대 부부입니다. 나이로 보면 초등학생 아이 하나 키우며 즐겁게 때로는 지겹게 지낼 부부입니다. 그러나 아이를 기다린 지 13년이 되었지만 아이가 없는 가정입니다. 7년차까지는 자연 임신을 기다리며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인공시술을 위해 병원을 뛰어다니며 온갖 노력을 다했지만 아이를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오직 아이를 위해 돈을 벌었고 또 아이를 위해 아내는 아르바이트를 했으며 아이 때문에 부부가 눈을 맞추고 아이 때문에 싸우고 또 아이 때문에 냉랭함을 유지한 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남편이 용기를 내어서 아내에게 말합니다. 이제 그만하면 어떻겠냐고. 그런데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기억을 못하겠지만 가끔 당신이 술에 취하면 목 놓아 울어. 아이가 너무너무 갖고 싶다고. 남편이 묻습니다. 내가 언제? 아내가 이야기하죠. 몇 번이나 그랬어. 아내의 말을 들은 남편은 참 충격적이었습니다. 기억에도 없거니와 믿어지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남편은 가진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라도 아이를 갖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 이 두 부부는 진실을 말하고 나서 서로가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그날 밤 야밤에 국수를 끓여 먹을 수 있는 것이 그들에게 허락된 좋은 일 중 하나라 여기며 아내를 위해서 기꺼이 국수를 끓여서 내어놓았던 것입니다. 남편이 국수를 끓여 내어놓으니까 이 아내가 남편에게 먹어보라는 말도 하지 않고 아주 흡입을 합니다. 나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소원 풀었다 라고 아내가 이야기합니다. 남편은 한참 만에 아내의 말귀를 알아들었습니다. 아내의 소원이 무엇이었는지, 야밤에 비빔면을 왜 간절하게 자는 신랑을 깨워서 끓여달라고 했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임신을 안 해본 이 여성분 입장에서는 그 경험을 해보고 싶었던 거죠. 이 이야기는 한 독자가 신문에 투고한 내용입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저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저도 사실 결혼을 하고 아이가 없는 그런 시간을 보내왔고 이 비슷한 경험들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녀를 간절하게 가지고 싶었던 한 사람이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주인공이죠. 결혼한 지 75년이 지났지만 아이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기대할 수도 없고 포기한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과연 어떤 존재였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삶 속에도 이런 오래된 절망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어쩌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오랜 시간 동안 간구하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이런 절망적인 소원 하나씩 다 가지고 살아가리라 믿습니다. 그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그 믿음을 계속적으로 유지해 나가야 할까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습니다. 오늘 말씀에 읽었던 것처럼 네 고향, 네 친척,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여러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야기지만 75세에 여러분들이 이 터전을 잘 잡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삶의 환경에서 떠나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은 심정이 어떨 것 같으세요? 참 쉽지 않으시겠죠, 그렇죠? 특별히 사람들은 나이가 먹어가면 그 무엇보다도 안정을 추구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것을 어떻게든 잘 보존하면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을 다 갖게 됩니다. 저는 이사를 참 많이 다녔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스토리를 보면서 그렇게 놀라지 않는 것은 이 이야기가 저의 삶 속에도 늘 반복된 이야기였어요. 저는 아버지가 목사님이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이사를 많이 다녔습니다. 아버지가 목회지를 바꾸면 옮기게 되면 이제 저도 이사를 하게 되어지죠. 초등학교를 4번이나 옮겼습니다. 여러분, 초등학교를 4번이나 옮기면 늘 그 어린 나이에 새로운 교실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앉아있죠.
뭐 요즘은 교실이 좋지만 뭐 여러분들이나 제가 자랄 때는 교실이 아주 콘크리트 그 건물이 되게 차갑게 느껴졌어요. 그럼 그 건물에 들어가서 맨날 소개하는 거죠. 2학년 1반 전학 온 누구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다 쳐다보는 눈빛이 얼마나 낯선지 몰라요. 초등학교 때 5번, 4번이나 이사했으니까 5번을 옮기게 되고, 또 고등학교도 제가 전학을 한 번 했고, 대학교도 한 번을 옮겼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온누리교회에 와서 사역을 하는 동안 제가 공동체를 4번을 옮겼습니다. 그러니까 2년 정도, 2년 반에 한 번씩 이사를 다녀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사를 안 했어요. 이사할 힘이 나지 않아서 그냥 이제는 멀어도 익숙한 곳이 좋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제가 집이 하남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남에서 여기까지 와요. 자, 이처럼 모든 사람들은 익숙한 환경에서 계속 살아가고 싶고 그곳에서 지내고 싶죠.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만남과 이별이 반복되어지면 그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는 뭐 공동체는 4번 옮겼지만 이런 사역팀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옮겼겠죠. 제가 온누리교회에서 지금 전임 사역만 11년째 하고 있으니까 만났다 이별했다 했던 사역팀이 한두 곳이 아니죠. 이렇게 정들어서 잘 지낼만 하면 또 사역팀이 바뀌고 또 정들어서. 근데 참 재미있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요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긴밀한 정이 들면 빨리 헤어지더라고요. 정을 천천히 들여야 되겠어. 한마음은 천천히. 이게 정이 빨리 들고 너무 좋을수록 빨리 이별하더라고요. 참 희한한 법칙이죠. 저희 아버지도 49이라고 하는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거든요. 저는 세상의 아버지와 아들 중에 이보다 더 가까울 수 없는 아버지와 아들 사이입니다. 제 나이 또래에 아버지하고 친밀감을 가진 남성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대부분은 별로 좋지 않은 기억들이 많은데 저는 아버지하고 너무너무 좋은 사이였어요. 우리 여성분들 보면 어머니하고 이렇게 사이 좋은 분들 있잖아요. 제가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 아버지였는데 그냥 49에 하나님 품으로 가셨죠. 어쨌든 우리가 이 익숙한 것, 내가 늘 있어 왔던 곳에서 떠난다라는 건 굉장히 쉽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데라였는데요. 이 데라는 창세기 11장 31절에 보면 갈대아 우르에 살았대요. 아브라함과 함께 갈대아 우르 지역에 살다가 그 자녀들을 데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갑니다. 가다가 중간에 멈춘 곳이 오늘 지금 살고 있는 곳이었죠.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다가 가나안까지 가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오늘 지금 멈춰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메시지를 들려줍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그 전에 살았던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었느냐 하면 여호수아서 24장 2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자, 갈대아 우르 지역은 어떤 곳인가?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곳. 그러니까 아마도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도 우상을 숭배했을 가능성이 높죠. 오늘 여기 보면 여호수아 말씀에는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더라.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거죠. 다른 신들을 섬기다가 이제 아브라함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향하다가 현재 정착해 있던 거죠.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당대의 선조였던 노아와 함께 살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노아와 함께 살았다 이런 기록은 없어요. 근데 노아가 살았던 나이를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창세기 11장에 족보가 쭉 나오는데 노아가 살았던 나이와 그 밑에 이제 자자손손 살았던 나이들을 쭉 계산해 보면요, 아브라함의 나이 58세까지 노아가 살아 있었어요. 노아의 나이를 계산해 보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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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가 많았죠, 그렇죠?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뭐 고조 할아버지, 그 위에 막 할아버지들이 쭉 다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중에 노아 할아버지도 있었단 말이에요. 노아 할아버지는 믿음이 좋았잖아요. 그런데 그 노아 할아버지의 믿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던 거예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또 믿음이 없었어요. 제가 성경을 보면서 발견한 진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부모가 믿음이 좋다고 해서 자녀가 믿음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또 부모님이 믿음이 안 좋다고 해서 자녀가 믿음이 없느냐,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열왕기서에 보면 악한 왕들이 쭉 나오잖아요. 근데 히스기야 왕처럼 선한 왕인데 그 다음에 왕은 또 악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좋은 왕이었으면 그 다음에 자녀가 믿음이 좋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그만큼 믿음을 전수해 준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에스겔서에 보면 너의 죄 때문에 네가 죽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당시 사회의 속담이 뭐였냐면 부모가 신포도를 먹으면 자녀의 이빨이 시다 이런 속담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뭘 잘못해도 이게 다 내 문제가 아니고 우리 부모님 탓이야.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 당시 속담이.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는 그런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네 죄 때문에 네가 하나님 앞에 벌 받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우상 숭배하고 타락한다. 선지자들이 아무리 예언해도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하거든요. 여러분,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여러 가지 우상 숭배도 있고 죄악이 관영한 상황 가운데서 아브라함은 그래도 할아버지 노아의 믿음을 물려받았던 것 같아요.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그렇지 못했지만, 자, 이런 가운데서 데라가 아브라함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하란 땅에서 주저앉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하란에 멈추어져 있습니다. 아마도 이 데라도 어쩌면 우상숭배의 삶 가운데서 그걸 벗어나 보려고 떠났는지 몰라요. 아들 데리고 어떻게 한번 교육 잘 시켜보려고, 신앙교육도 잘 시키고 또 좋은 환경에 가서 아들을 양육해야지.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아브라함을 데리고 쭉 가나안 땅을 향해 가다가 멈춘 거죠, 하란에서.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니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 여러분, 75년 동안 아브라함은 자녀가 없이 살았어요. 아브라함에 대한 중요한 삶의 스토리는 자녀잖아요. 그렇죠? 나중에 이삭에 대한 스토리가 기록되어져 있으니까. 그러면 아브라함도 평생 동안 뭐하고 씨름했겠어요? 이 아기가 태어나느냐 안 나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믿음의 씨름을 한 거예요. 노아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으면 믿음으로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아버지나 그 위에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모습을 보면 또 전혀 믿음으로 살지 않는 거예요. 내적인 갈등 속에서 어쩌면 75년을 아브라함이 살아온 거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귀를 열고 있었고 하나님을 열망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귀를 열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죠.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그런데 아브라함이 위대한 것은 75년 동안 비록 그 마음에 불신도 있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늘 마음을 열고 있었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은 75년 만에 들려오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아브라함이 결혼하고 나서는 그 산 시간이 75년은 아니지만 75년 정도 만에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들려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우리도 우리 삶에 여러 가지 고민을 가지고 기도하잖아요. 낙심되고 절망된 것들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많아요? 제발 몇 달 안에 이게 해결됐으면, 1년 안에, 2년 안에, 혹은 5년 안에, 10년 안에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어.
제가 결혼을 되게 늦게 했거든요. 42살에 했어요. 42살. 기도를 얼마나 했겠어요? 10년 넘게 했겠죠. 절망과 좌절의 시간, 10년 넘는 시간을. 그래서 제가 맨날 물어봤어요. 옆에 있는 저하고 친한 선배 목사님들한테. 이왕이면 영적인 파워가 있어 보이는 담임 목사님을 하는 선배 목사님한테 늘 물었어요. 형님, 저는 결혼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러면 맨날 그랬어요. 당연히 할 수 있지. 할 거야. 근데 안 믿어지는 걸 어떻게 안 믿어지는 걸. 남들은 다 하는데 나는 뭐 결혼도 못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볼 때는 안 믿어지지만, 믿어지시면 다행이지만 <laughs> 그랬어요. 저도 힘든 시간이 있었습니다. 10년 넘게. 예. 근데 어쨌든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뭐가 되지 않으면 마음에 그냥 좌절과 절망감밖에 없죠. 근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브라함을 바라보아야 된다. 아니, 아브라함도 75년 만에 하늘의 음성이 들려왔는데 여기 지금 75세 된 분들 거의 없으시죠? 이제 만약 있다면 이제 주님의 음성이 들려온다 라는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브라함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인내하고 믿음을 갖는 사람입니다. 인내가 필요해요. 저는 믿음하면 믿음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인내다, 인내. 성경은 인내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환난은 연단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그렇죠? 연단은 소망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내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 인내하는 믿음이 내 힘으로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하느냐? 매번 예배드리고 또 말씀 읽고 또 기도하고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또 나눔하는 이유가 뭐냐면 맨날 잊어버리는 이 불신의 뇌를 바꿔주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모여 있는 거예요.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 듣는 거예요. 이 말씀 듣지만 여러분 어떻게 해요? 여기서 걸어 나가면 또 잊어버리잖아요. 잊어버리잖아요. 그렇죠? 믿음이 또 없어져요. 저는 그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고 봐요. 쓸데없는 것에 믿음이 너무 강하면 그것도 위험해요. 그러니까 인간은 참 묘한 존재. 잊어버려야 되는 게 필요해요. 여러분 아픈 기억들 계속 가지고 있어 보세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한테 절묘하게 주셨어요. 잊어버릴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기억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데 잊어버려야 될 건 잘 잊어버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믿음은 바로 그런 거예요. 인내하면서. 자, 또 하나 인내하면서 그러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나가면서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맨날 인내만 쫙 하고 있으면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도서 말씀을 보니까 제가 전도서를 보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전도서를 그냥 읽으면요, 아, 이 책은 허무에 대한 책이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허무하고 허무하니 또 허무하다 이러잖아요. 자기는 다 해봐놓고, 그렇죠? 솔로몬이 아내가 1000명, 1000명, 700명이 왕비고 300명이 후궁이란 말이고 1000명이에요. 아내를 1000명 거느렸죠. 재물도 다 누려봤죠. 그 다음에 나라도 부강했죠. 그렇죠? 뭐 없는 게 없어요. 다 해봤어요. 근데 솔로몬의 고백이 뭐예요? 다 해봤는데 허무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해요. 전도서의 핵심. 근데 다 허무한데 왜 허무한가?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은 허무하더라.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만이 허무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내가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려보니까 그때는 좋았는데 허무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전도서 말씀을 읽다 보면 의미 있는 내용들이 반복해서 나오는 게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람이 해 아래에서 먹고 마시고 수고하면서 누리는 기쁨은 좋은 것이다 라고 표현해요. 그런 말을 계속 반복해서 해요. 여러분 먹는 거 싫어하는 분 없으시죠? 먹을 때는 즐겁지 않나요? 그래도? 제가 하루 헤아려 보니까 그래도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낙이 별로 없어요. 그냥 보통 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제 조금 끝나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갈 때 그래도 기분 좀 좋잖아요. 이왕이면 물론 더 맛있는 식사 자리에 가면 기분 더 좋고, 특별하게 외식을 하면 기분 좋잖아요. 기분 안 좋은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거는 좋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열심히 일해서 수고해서 얻는 보람, 요건 좋은 거라는 거예요. 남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 결국 전도서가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교훈은 그냥 평범한 일상 속에서 보람을 느끼고 즐겁고 재밌게 그냥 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힘든 것도 지나가고 인내도 하게 되고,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75세까지 기다리면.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이겨낼 수 있는 건 너무 기대를 많이 가지면 안 돼요. 이렇게 사람이 목적지향적으로 목표를 딱 정해놓고 저날쯤 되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이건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목적은요, 하나님께 맡겨두어야 돼요. 그래서 열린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내가 목적을 딱 정해놓고 하나님 이거 이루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요, 절망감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설교했잖아요. 그거대로 이루면 큰일 나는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물론 난 이걸 원하지만, 하나님 저 이거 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맡길 테니까 하나님 보실 때에 저에게 좋은 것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면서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먹고 마시고 이렇게 좋은 분들 만나서 대화하고 말씀 나누고 은혜 받고 그걸 하루하루 기쁘게 살다 보면 어느 날엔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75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떠났어요. 그런데 언제 그 결과가 이루어집니까? 100세에 이루어지잖아요. 25년이 또 지나야 돼요, 여러분. 75년도 힘든데 25년이 또 지나야 돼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 이제 바다의 모래처럼, 모래알처럼 씨를 주겠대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러고 또 25년이 또 간 거예요. 이게 쉬운 인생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향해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이 좋았던 거죠. 100년을 기다릴 수 있었으니까. 여기서 근데 중요한 건, 그러면 아브라함은 75세부터 100세까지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잘 가가지고 100세 갔느냐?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읽어보면 99세까지 다시 또 절망하고 의심하고 살았어요. 그래서요, 아브라함이 75세부터 11년 뒤에 실수를 하죠. 분명히 하나님이 씨를 준다고 했는데 안 믿어지니까 후처를 드리잖아요. 그렇죠? 하갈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역사의 비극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 아브라함이 그런 실수를 거쳐서 마지막 100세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믿음을 유지한다는 건 퍼펙트한 믿음은 세상에 없어요. 완전하게 순수하게 다 믿어지고 그래서 열심히 믿음으로 향해서 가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가면서 계속 마음속에 의심도 있고 불신도 있고 절망도 있고 낙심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나아가고 또 넘어지지만 하나님 붙잡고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또 이 3월 달도 2021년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75년 동안 자녀를 기다렸던 아브라함, 그리고 다시 25년을 더 기다려야만 했던 아브라함을 바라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간절한 주님을 향한 열망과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여러 가지 중간에 어려움도 많고 불신도 있고 절망도 있고 낙심도 있지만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어지는 하루하루 가운데 주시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봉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